연습문제 176번. 300하고 자, 420의 공약수 중에서 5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그럼 300을 소인수 분해를 하면 자, 2 150 되고 자, 2 75가 되고 3 하면 25가 되고 자, 5, 5 되겠지? 그럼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 되는 거고. 자, 420을 소인수 분해하면 2 하면 210, 2 하면 105. 자, 3 하면 35고 3, 아니, 3이란다. 5, 7이지. 5, 7. 그럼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7이지. 자, 이거의 양의 공약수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, 최대 공약수를 G라 그랬을 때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지. 이거의 5의 배수니까 얘는 무조건 있으면 되니까 이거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니까 약수의 개수 3 곱하기 2 되니까 몇 개? 6개 이렇게 되네. 1번이 정답.